그 배은망덕한 짓을 한 적이 없거든요. 잘못 본 거예요. 응? 잘못 본 거예요. 어, 우리가 시야를 잘못 뜨고 있다, 이게 분별하는 게. 어, 이게 뭐냐면 이 동서양이 살아가는 방법이 틀립니다. 응? 이 동서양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느냐? 이 고목나무 한 그루라고 이렇게 만들어져 갖고 있는 이것이 무대가 이 지구촌이에요. 그래서 요 서양이 있고 중원이 있고, 요 중원, 어, 요, 요 뿌리에 동, 동쪽이 있다 이 말이죠. 어, 여기서 서양은 나무 가지로 해당하고 중원은 나무 둥치로 해당하고 동쪽에 있는 이것은 나무 뿌리에 해당한다 이 말이죠. 어, 우리가 어디에 있느냐? 동쪽의 끝에 나무 뿌리에 해당하는 데서 살고 있어요. 이 사람들의 사고가 틀리고 이 사람들의 사고가 틀립니다. 왜? 살아가는 방식이 다르게끔 빚어놨다 이 말이죠. 그래서 요 사람들이 사고가 틀리고 이 중원의 사람들이 사고가 틀리고 뿌리의 사람들이 사고가 틀리고, 이걸 잘 풀어보면 이 답을 정확하게 우리가 알 수 있다 이거죠. 그러면 서양이라 하는데 나무 가지에서는 어떻게 하는 것이 미덕이 되고 남을 걷어주고 돕는 것이 되느냐? 밥 주면 돼요. 밥. 빵 주고 옷 주고 물질로 주면 도와주는 게 된다 이 말이죠. 그러면 이 사람들이 물질을 받고 고마움을 표하는 사람들이에요. 근데 이 뿌리에 오면 어떻게 되냐? 뿌리에. 뿌리에 오면 물질을 줘가지고 도움이 되는 것이냐? 물질을 주면 도움이 안 됩니다. 어, 이걸 우리가 미덕이라고 생각을 하고 물질을 자꾸 주면 나중에 네 뒤통수를 쳐요. 어, 왜? 내한테 도움이 안 됐기 때문에. 네가 알고 한 거는 아닌데 내한테 도움이 안 됐어. 네가 내한테 물질을 자꾸 주면 어떻게 우리 국민들은 뭐를 제일 중요시 여기는지를 가만히 봐요. 비굴한 걸 제일 싫어합니다. 그럼 네가 내 물질을 돕는다라고 하지만 네가 계속 내한테 물질을 줘서 나를 이롭게 한다고 생각을 하면 나는 비굴한 인생을 살고 있는 거예요. 저마다 자기 물건을 가지고 태어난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. 응? 나도 바르게 노력하면 내 거는 충분히 내한테 오는데 네가 내한테 물질을 자꾸 주는 바람에 나는 노력을 안 하는 사람이 되기 시작을 해요.
지대고 의지하는 버릇 이런 거로 해갖고 내가 앞으로 살아나가는 길을 조금은 어려웠지만 이걸 노력을 함으로써 살아나가는 길을 찾을 건데 네가 내한테 좀 있다라고 해서 자꾸 수울케 해주니까 내가 그 길을 못 찾고 가기 시작을 한다. 가다가 조금씩 조금씩 가던 게 언제 되면 확 쳐져요. 내가 면역을 못 입어가지고, 응? 세상을 살아나가는 기법을 다 잃어버리겠다. 죽어도 좋은 소리 못 듣는다 이 말이에요. 응? 죽어도. 어. 안 주고 가만히 있었으면 안 좋은 소리를 안 들을 건데 주고 나서 안 좋은 소리를 들어요. 어? 주고 빰 맞는다 이 말이에요. 아, 요런 일이 이 나라에서는 벌어지는 겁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무언가를 줄 때는 명분이 있어야 된다. 명분 없이 주는 거는 저 사람을 비굴하게 하는 거니까 내가 정확하게 그 대가를 받는다. 명분이 있어야 된다. 어, 우리가 북한에 뭐를 줄 때도 명분 있게 줘야 되고, 저쪽 어려운 사람한테 뭔가를 줄 때도 저 사람들이 비굴하지 않겠고 명분을 만들어서 줘야 된다 이 말이죠. 어.